네, 안녕하세요. 마린코스트입니다. 플리퍼에서 새로운 제품들이 올 2021년 들어와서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제품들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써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다른 자석 청소기랑 비교하기가 힘들어요. 플리퍼 써보신 분들은 다른 자석 청소기 못 쓰실 정도로 굉장히 좋거든요. 이 닦는 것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도 플리퍼를 쓰기 시작한 지 벌써 한 7년쯤 된 것 같아요. 7년 동안 쓰고 있는 제품도 있거든요. 근데 7년 동안 뭐 아무런 일 없이 문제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 내구성도 좋고 기능도 좋고. 그런 플리퍼가 이번 2021년에 굉장히 새롭게 라인업을 재편했어요. 크게 보면 플리퍼 플로트가 나왔고요. 그리고 플리퍼의 피딩 키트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진짜 기발한 것 같아요. 일단 float부터 말씀을 드리면, float는 물에 뜨는 겁니다. 플리퍼의 딱 한 가지 약점이, 이걸 쓰다가 자력이 떨어져서 수조 안쪽에 떨어졌을 때 물에 가라앉아서 이거를 집기가 힘들었거든요. 그게 만약에 락 밑이나 이런 데 들어가면 이제 좀 번거로운 상황이 생겼는데, 플리퍼가 이번에 물에 뜨는 제품을 개발을 했어요. 일단 그거 하나 하고, 그리고 플리퍼 피딩 키트입니다. 아, 이거 정말 대단합니다. 외관부터 좀 보여드리면, 플리퍼 플로트의 스탠다드 버전하고 나노 버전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근데 맥스는 안 들어왔어요. 그리고 플리퍼의 float는 기존의 플리퍼보다 약간 더 비쌉니다. 워낙에 가격이 있는 자석 청소기라서 좀 구매가 좀 꺼려지시긴 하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자석 청소기가 매일매일 손을 대는 부분이기 때문에 좋은 제품이 돈값을 하거든요. 네. 스탠다드의 모습이고요. 이쪽이 좀 더 잡기 좋아졌죠? 두툼해졌어요. 바깥쪽이. 손으로 잡기 좋은 이런 형태고요. 그리고 예전처럼 블레이드 사용해서 주로 긁어줄 거고, 물속에서 뒤집으면 플리퍼니까 뒤집어서 반대쪽 면으로 이렇게 붙는 거죠. 아까 보셨던 플리퍼 스탠다드는 보통 한 8T에서 12T 정도 많이 쓰시고요. 그리고 플리퍼 나노는 6T에서 8T 정도 많이 쓰십니다. 귀엽죠? 네. 형태는 비슷하고요. 그리고 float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물에 뜬다는 거. 그래서 기존의 플리퍼도 함께 판매가 되고요. 플리퍼 float 버전은 약간 좀 인상된 금액으로 판매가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플리퍼 피코 블랙 버전이 나왔습니다. 기존의 플리퍼 피코하고 약간 좀 다르게 생겼어요.
귀엽죠? 그래서 기존 플리퍼의 오렌지 버전이 좀 색깔이 너무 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블랙 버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 새로운 자석 청소기가 들어왔고요. 획기적인 부분은 이 플리퍼 피딩 키트이에요. 아, 이거 진짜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이건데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 딱 보면은 얘는 사료통이죠. 이게 실리콘으로 만들어서 느낌이 좋습니다. 이쪽에 구멍이 있어서 사료를 위에다가 주면 밑으로 떨어지겠죠. 그리고 이거는 김이나 해초 주실 때 쓰실 수 있는 집게입니다. 그냥 집게들하고 다르게 이쪽에 실리콘으로 미끄럼 방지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김을 조각으로 주셔도 충분히 잘 홀딩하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럼 얘네를 어떻게 쓰느냐? 바로 플리퍼에 이렇게 붙이시는 거예요. <laughs> 야, 이거 정말 대단하죠? 그럼 이게 자석 청소기가 물에 들어가 있을 거니까 뚜껑 열고 사료 주시고 집게로 주시고, 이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물속에서. 필요 없으면 뭐 가볍게 떼시면 되죠. 벨크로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붙일 수 있고 뗄 수 있어요. 이 벨크로의 접착력이 꽤 세기 때문에 쉽게 떨어질 만한 느낌은 아닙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아, 이거 정말 아이디어가 대단합니다. 네, 그럼 이렇게 새로운 플리퍼, float 플리퍼와 플리퍼 피딩 킷 입고 소식까지 알려드렸고요. 플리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피딩 키트을 장착하시면 되게 깔끔하게 사료 공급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플리퍼의 특성상 이렇게 블레이드를 사용하고 있을 때 바깥쪽으로 이 벨크로가 노출되기 때문에 플리퍼를 쓰시는 분들이 훨씬 편하시겠죠. 아무튼 이 플리퍼라는 회사에 대해서 저희가 뭐 거래를 하고 있지만 사실 저는 굉장히 좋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쉬지 않고 지속적으로 계속 새로운 제품을 개발을 해내고 그 새로운 제품들이 굉장히 좀 참신해요. 아이디어도 좋고 생각을 많이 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 이런 브랜드들이 계속 해수 발전에 서로 좋은 제품도 만들고 그리고 회사도 발전하면서 서로 좋은 시너지를 주는 것 같아요. 그럼 이상으로 플리퍼의 새로운 제품 출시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매장도 가능하시고 쇼핑몰도 가능하시고 저희 마린코스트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